블러드 러지네. 아, 빵꾸로 블러드 찌면은 뭐 나쁘지는 않긴 한데. 뭐야? 발전기 터뜨렸다고? 루인디 아닌데요? 갑자기? 이 상황에? 집착이었네. 아, 가스음 들어오면 계속 도망친다 해가지고. 창문 안 넘네. 뭐 3명 맞네? 뭐지? 이거 실수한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. 이거 이득이죠? 갈고리 바로 앞에 있거든? 자, 일단 둘 찾아야 되는데 아마 저쪽에 지금 발전기 만들고 있겠지 아마. 지금 요거 돌렸으니까 요거 돌리고 졸로 갔을까? 뭐야, 여기 있네? 하나 클로데 맞고, 나 한 대 맞고. 아, 살려라 살피가. 불쌍하지도 않냐. 와, 슛? 까비. 안 뛰네. 뛸 줄 알았는데.
잡았네. 이러면 일단 가운데 가야겠지? 아마도. 보자. 이거 안 만졌고, 이거. 지금 저쪽에 같은데? 아, 맞네. 여기 만졌네. 느낌이 이거 혼자 만진 것 같거든요, 이거는. 아까 돌아갔으면 돌아갔는데. 또야? 좀 왔고. 내리고. 맞아야 돼, 이거. 나 칼집 맞읍시다. 하는데. 이거 일단 칼집인데, 판자 내렸고, 왼쪽. 내리고. 안 내리니? 더 맞아. 한방. 까비. 클로드 지금 이기네. 한 방이요. 3명 있으면은 당연히 한 방 견제 안 하지. 저 열고 있고 지금 여기. 셋, 넷, 칼집. 문 안 열렸거든요. 워든 일단 발동 안 됐어, 이거 일단. 문 안 열렸어, 지금.
얘 잡으면 warden 일단 발동되거든, 이거는. 얘 잡으면. 저기 치료하고 있네요. 케이트야, 앞에 한번 봐볼래? 뭐가 있는지? 너 그거 할 때가 아니야. 케이트야, 너 뭐 할 때가 아니랄까? 일단 죽었고. 자, 하나 아마 한 방 찾을 거 있을 것 같긴 한데, 여기서. 그러니까 둘 중 하나 살려야 돼, 무조건. 클로드에서. 알아서 해야 돼. 저거 살렸네요. 왼쪽으로 갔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갔을 것 같긴 한데. 한 방이 일단 여기 있거든. 한 방에. 이거 일단 케이트인 대로 중심적으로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. 제가 보기엔. 아마 느낌이 이거 부시지 않을까. 하나 왔어 지금. 이거. 빠졌네 뒤로. 살려다가 빠졌어 지금. 캔슬. 모션 캔슬 됐어요 지금 이거. 클로데 저기다 또 걸 수 있거든요 애초에. 데이비스는 거의 놓쳤다고 보면 되고. 야, 갈고리 생길 거야 클로데사. 가만히 있어봐. 아, 들고 해서 가면 돼요 바로 이제 또. 여기 갈고리 또 생겼거든 지금. 생겼죠. 아, 그 자리에 또 걸면 돼. Good. 그럼 데이비스는 알아서 나가겠죠. 어떻게 해가지고. 빨리 생기죠 참. 데이비스 일로 간 거거든 지금 얘가. 돌아서 갔을 것 같긴 한데 내가 보기에는.
건들질 않았어, 저기는. 애초에. 아, 여기 있네. 안녕. 끝났네요. 칼질 타이밍. 없네요. 끝났네요. 가보면 갈고리 또 생겼을 거예요, 여기도. 보면은 여기 갈고리 또 생겼죠? 그대로. 이거를 잘해야 돼, 이거를. 여기 이렇게 터트리면은 이 반대편도 이렇게 터질 때도 있거든, 이게. 여기 맞추면 여기.